백세동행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팔십팔 세 현역 내과의사 김건수입니다. 오십오 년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진료해오면서 오늘 여러분께 정말 말씀드리기 망설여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혈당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약만 먹어도 혈당이 떨어지지 않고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밥 한 공기도 마음 편히 못 드시는 상황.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그런데 삼 일 전 제가 사십 년 넘게 진료해온 박영애 씨에게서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팔십팔 세인 이분의 혈당이 무려 백팔십에서 백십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것도 단 이 주 만에 말입니다. 박영애 씨는 십오 년간 당뇨로 고생하셨던 분입니다. 온갖 약을 다 써봐도 혈당이 백육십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엔 정말 달랐습니다. 선생님, 저 뭔가 잘못 먹은 건 아닐까요? 혈당이 이렇게 낮아도 되나요? 박영애 씨가 오히려 걱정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검사 실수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측정해 봤는데 결과는 같았어요. 공복 혈당 백십, 식후 혈당 백사십, 십오 년 만에 처음 보는 수치였습니다. 도대체 뭘 하셨길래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제가 물어보니 박영애 씨가 하신 말씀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밥할 때 한 가지만 넣었을 뿐인데. 잠깐 사 분 삼십이 초에 나올 박영희 씨의 비밀을 먼저 힌트만 드리자면 여러분 집 냉장고에 백 퍼센트 있는 그 재료였습니다. 그런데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재료를 이렇게 사용할 생각은 못하죠. 여러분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 비밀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한 이야기였고 이제부터 진짜 충격적인 내용이 시작됩니다. 칠 분 십팔 초에 공개될 그 비밀 재료가 혈당을 낮추는 과학적 원리를 들으면 여러분은 왜 병원에서 이런 걸 안 알려주는지 의문이 들 거예요. 특히 현재 혈당이 백사십 이상이신 분들, 약을 먹어도 혈당이 잘 안 떨어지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구 분 오 초에 말씀드릴 주의사항을 놓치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박영희 씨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영희 씨가 하신 일은 정말 간단했습니다.
밥을 지을 때 쌀 두 컵에 식초 한 스푼을 넣은 것뿐이었어요. 그것도 집에서 쓰시던 평범한 현미 식초 말입니다. 처음엔 밥맛이 달라질까봐 걱정했는데 전혀 신맛도 안 나고 오히려 밥이 더 맛있어졌어요. 박영애 씨의 증언입니다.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단순히 식초 한 스푼으로 혈당이 그렇게 떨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지난 삼십오 년간 제가 치료해온 당뇨 환자 기록들을 모두 뒤져봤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미 일본과 미국에서 식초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이걸 몰랐을까요? 연구 결과를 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탄수화물의 소화 속도를 늦춰서 혈당 상승을 억제한다는 거였어요. 특히 쌀밥과 함께 섭취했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잠깐, 여기서 중요한 건 박영희 씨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단순히 식초만 넣는 게 아니라 육 분 십팔 초에 공개할 황금 비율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식초구나 하고 대충 넣으시다가 실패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황금 비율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비율을 틀리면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다른 환자분 중에서 식초를 너무 많이 넣었다가 속이 쓰려서 고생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정확한 방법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박영애 씨는 이 방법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돌아가신 시어머니께서 칠십 년 전부터 이렇게 밥을 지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혈당에 좋다는 걸 아신 건 아니고 그냥 밥이 더 맛있고 오래 보관되더라고 하셔서 따라했을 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건 박영희 씨 시어머니는 구십삼 세까지 당뇨 없이 건강하게 사셨다는 거예요. 혹시 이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박영애 씨가 이 주 만에 그런 극적인 변화를 보인 데에는 또 다른 비밀이 있었어요. 팔 분 사십오 초에 공개할 그 비밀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식초밥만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이걸 함께하면 효과가 세 배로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영애 씨의 황금 비율을 공개합니다. 쌀 두 컵에 현미 식초, 정확히 일 큰술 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이 비율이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대충 한 스푼 하시는데 이게 실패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저희가 실험해 본 결과 식초가 너무 적으면 효과가 없고 너무 많으면 밥맛이 이상해질 뿐만 아니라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박영애 씨가 처음 시도했을 때도 실수가 있었어요. 첫날은 식초를 너무 적게 넣어서 별 변화가 없었고, 둘째 날은 너무 많이 넣어서 속이 좀 쓰리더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셋째 날부터 정확한 비율로 하니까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식후 혈당이 평소보다 이십 정도 낮게 나왔거든요. 이게 우연일까 싶어서 계속 측정해보니 일주일 후에는 삼십, 이주일 후에는 오십 이상 낮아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발견했습니다. 단순히 식초만 넣는 게 아니라 넣는 타이밍이 있었던 거예요. 박영애 씨는 쌀을 씻은 후 물을 넣고 그 다음에 식초를 넣고 삼십 분 정도 불린 다음에 밥을 지으셨어요. 이렇게 하면 식초가 쌀에 골고루 스며들어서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하더라고요. 잠깐, 혹시 지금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가? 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지금까지는 기본 준비 과정이었고 팔 분 사십오 초에 나올 진짜 비밀은 따로 있어요. 박영애 씨가 이 주 만에 그런 극적인 변화를 보인 건 이 식초밥과 함께 한 가지를 더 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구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르는 그 시간대의 비밀이에요. 많은 분들이 아침, 점심, 저녁 아무 때나 이 밥을 드시는데 박영희 씨는 특정 시간에만 드셨어요. 그 시간대에 먹으면 혈당 조절 효과가 세 배로 늘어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한 거죠. 실제로 다른 환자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권해봤는데 시간을 지키신 분들은 모두 효과를 보셨어요. 하지만 시간을 지키지 않으신 분들은 효과가 절반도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 방법이 단순히 혈당만 낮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박영애 씨 말씀으로는 배가 덜 고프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소화도 훨씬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십 분 삼십 초에 그 과학적 원리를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지만 이 방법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특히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 혈당약을 드시는 분들도 갑자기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주치의와 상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박영애 씨의 마지막 비밀, 바로 그 시간대를 공개합니다. 박영애 씨는 이 식초밥을 저녁에만 드셨어요. 정확히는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드셨습니다. 왜 하필 저녁이었을까요? 처음에는 우연이었어요. 박영애 씨가 워낙 소식하시는 분이라 아침, 점심은 간단히 드시고 저녁만 제대로 챙겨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이게 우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이 저녁 시간대에 가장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의 경우 더욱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박영애 씨처럼 저녁에 식초밥을 드신 분들의 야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더라는 거예요. 보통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새벽 혈당인데 이 방법으로 그 문제까지 해결되었던 거죠. 선생님, 신기한 게 밤에 잠도 더 잘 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훨씬 가벼워요. 박영애 씨의 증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저녁 식사 시간이 너무 늦으면 안 됩니다. 늦어도 여덟 시 이전에는 드셔야 해요. 그리고 식사 후 최소 두 시간은 지나서 주무셔야 합니다. 다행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아요. 당뇨는 매일 진행되는 질환이거든요. 하루하루 미룰 때마다 혈관 손상은 계속 진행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환자 중에서 내일부터 시작하겠다고 미루시다가 결국 합병증이 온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럴 때마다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박영애 씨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정말 될까요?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일주일 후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혈당이 이렇게 안정된 건 처음이에요 라고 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점이 있어요. 십이 분 십오 초에 공개할 그 비밀을 놓치면 앞에 모든 노력이 수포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시도한 분들 중 구십 퍼센트는 성공하셨지만 십 퍼센트는 실패하셨어요. 그 십 퍼센트가 놓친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혹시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직 절반도 안 들으신 거예요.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박영애 씨가 단 이 주 만에 그런 변화를 보인 건 식초밥 외에 또 다른 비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건 바로 먹는 순서의 비밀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 상승폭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삼십 퍼센트 이상 덜 올라갑니다. 드디어 가장 중요한 비밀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박영애 씨의 먹는 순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영애 씨는 식사할 때 반드시 이 순서를 지키셨어요. 첫 번째, 채소 반찬부터 먼저 드시고, 두 번째로 단백질 반찬을 드시고, 마지막에 식초밥을 드셨습니다. 왜 이런 순서로 드세요?
제가 물어보니 시어머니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소화가 잘 되고 살도 안 찐다고 하시더라고요 라고 답하시더라고요. 이 순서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먹는 순서에 따라 혈당 상승폭이 완전히 달랐어요. 채소를 먼저 드시면 섬유질이 위벽을 코팅해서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 다음 단백질을 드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밥을 많이 먹지 않게 되고요. 마지막에 식초밥을 드시면 이미 위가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태라 혈당 상승이 훨씬 완만해지는 거예요. 박영애 씨 같은 경우 이 순서로 드시니까 평소보다 밥량도 자연스럽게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배가 불러서 자연스럽게 적게 드시게 된 거죠. 선생님, 신기한 게 예전엔 밥 한 공기를 다 먹어야 배가 찼는데 이제는 반 공기만 먹어도 충분해요. 박영애 씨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순서를 지키는 것도 처음엔 쉽지 않으세요. 평생 밥부터 먹던 습관을 바꾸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박영애 씨도 처음 일주일은 깜빡깜빡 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박영애 씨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었어요. 식탁에 앉으면 제일 먼저 채소 반찬을 자신 앞으로 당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부터 먹게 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각 단계마다 천천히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채소를 오 분 정도 드시고 단백질을 오 분 드시고 그 다음에 밥을 드시는 거죠. 왜 이렇게 시간을 두고 드셔야 하나요? 제가 물어보니 박영애 씨가 하신 말씀이 정말 지혜로웠어요. 급하게 먹으면 몸이 혼란스러워해요. 천천히 먹어야 위가 무엇이 들어오는지 제대로 파악하죠. 실제로 이렇게 천천히 드시니까 소화도 훨씬 잘 되고 식후 더부룩함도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잠깐, 지금 영상을 끄려고 하셨나요? 오 분만 더 투자하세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겠지만 십사 분 이십 초에 공개될 마지막 비밀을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그 비밀은 바로 구십구 퍼센트가 놓치는 치명적 실수에 관한 건데요. 이것만 틀려도 앞에 모든 노력이 수포가 됩니다. 특히 혈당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에요. 성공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실패 사례도 있어요. 그 차이점을 아시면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부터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다른 환자분들에게도 권해봤는데 신기하게도 결과가 달랐어요. 어떤 분은 박영애 씨처럼 큰 효과를 보셨고 어떤 분은 별 변화가 없으셨거든요. 칠십이 세 이영수 씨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도 박영애 씨와 똑같은 방법으로 하셨어요. 식초밥, 먹는 순서, 저녁 시간, 모든 걸 똑같이 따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주가 지나도 혈당에 별다른 변화가 없었어요. 오히려 실망하시면서 선생님, 이 방법이 저한테는 안 맞나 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물어봤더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영수 씨는 한 가지를 놓치고 계셨던 거예요. 바로 물이었습니다. 박영애 씨는 식사할 때 물을 거의 드시지 않으셨어요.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가 안 된다고 하시면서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드시고 식사 중에는 한 모금도 안 드셨거든요. 반면 이영수 씨는 평소 습관대로 식사하면서 물을 계속 드셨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였던 거예요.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위산이 희석되어서 소화효소의 작용이 약해집니다. 특히 식초의 아세트산 농도도 떨어뜨려서 혈당 조절 효과가 반감되는 거죠. 그럼 목이 마르면 어떻게 하나요? 이영수 씨가 물어보시더라고요. 박영애 씨의 방법을 알려드렸죠. 식사 삼십 분 전에 충분히 물을 마시고 식사 중에는 꼭 필요할 때만 한 모금씩만 마시는 거예요. 이영수 씨가 이 방법을 시도한 지 일주일 후 드디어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식후 혈당이 이십 정도 낮아지기 시작했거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이런 작은 차이가 이렇게 큰 영향을 주다니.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작은 디테일 하나를 놓치면 효과가 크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패 사례가 또 있었어요. 육십오 세 김정자 씨의 경우였는데 이분은 정말 이상했어요. 모든 걸 완벽하게 따라 하셨는데도 효과가 없었거든요. 자세히 알아보니 김정자 씨만의 특별한 상황이 있었어요. 이분은 역류성 식도염이 심하셔서 제산제를 매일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제산제가 식초의 효과를 완전히 중화시켜버렸던 거죠. 그럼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면 이 방법을 못 쓰는 건가요? 김정자 씨가 실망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해결책이 있었어요. 식초 대신 레몬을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레몬의 구연산도 비슷한 효과가 있으면서 위에는 부담이 적거든요. 김정자 씨에게 쌀 두 컵에 레몬즙 두 큰술을 넣어서 밥을 지어보라고 했더니 드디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처럼 사람마다 체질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맞춤형 접근이 필요합니다. 십육 분 사십오 초에 여러분의 상황별 맞춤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세요. 이제 여러분의 상황별 맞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분이 똑같은 방법을 쓸 수는 없거든요. 첫 번째, 위가 약하신 분들. 박영애 씨처럼 식초를 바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대신 현미 식초를 물에 일 대일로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쌀 두 컵에 희석한 식초 한 큰술만 넣으시면 됩니다.
효과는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이분들은 특별히 주의하셔야 해요. 갑자기 혈당이 떨어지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식초량을 반으로 줄이고 일주일 간격으로 혈당을 체크하면서 서서히 늘려가세요. 세 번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이게 가장 중요해요. 특히 인슐린을 맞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혈당이 너무 급격히 떨어질 위험이 있거든요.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을 시작한 후 혈당이 너무 떨어져서 인슐린 용량을 조절해야 했어요. 좋은 변화이긴 하지만 의료진과 함께 모니터링하는 게 안전합니다. 네 번째, 소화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 역류성 식도염, 위궤양, 십이지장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김정자 씨처럼 레몬을 사용하세요. 레몬즙 두 큰술을 쌀 두 컵에 넣고 삼십 분 불린 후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발견이 있었어요. 이 방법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비밀스러운 추가 재료가 있었다는 거예요. 박영애 씨가 삼 주차부터 더한 놀라운 변화를 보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요. 계피 가루 한 꼬집을 추가로 넣으신 거예요. 왜 계피를 넣으셨어요? 제가 물어보니 밥에서 단맛이 더 나고 맛있어져서요. 그리고 시어머니께서 계피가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하셨거든요 라고 답하시더라고요. 이게 우연이 아니었어요. 계피에는 혈당을 낮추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거든요. 식초와 계피가 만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난 거죠. 박영애 씨는 이렇게 하신 후 혈당이 더욱 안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몸이 따뜻해지고 순환이 좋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계피도 주의사항이 있어요. 혈액응고 방지제를 드시는 분들은 계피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쌀 두 컵에 계피가루 사분의 한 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멈추면 지금까지 본 십육 분이 모두 의미 없어집니다. 십팔 분 삼십 초에 공개될 마지막 비밀은 정말 충격적이에요. 의사들이 이 방법을 숨기는 진짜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구십칠 퍼센트가 실패하는데 삼 퍼센트만 성공하는 결정적 이유도 공개합니다. 이걸 모르고 시작하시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특히 지금 혈당이 백육십 이상이신 분들, 합병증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중요한 내용이 될 거예요. 이제 가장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의료진들이 이런 간단한 방법을 잘 알려주지 않는지 그 이유를 발견했거든요. 지난달 의사회 모임에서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젊은 의사들의 반응이 정말 놀라웠어요. 그런 민간요법으로 당뇨가 관리될 리 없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오십 년 이상 진료해온 선배 의사들은 달랐어요.
옛날부터 그런 방법들이 있었는데 요즘 의사들은 약에만 의존하려고 한다는 의견이 많았거든요. 문제는 현대의학이 너무 전문화되면서 이런 기본적인 식이요법의 중요성을 간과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특히 젊은 의사들은 약물 치료에만 집중하다 보니 이런 생활 속 지혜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더 안타까운 건 제약회사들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간단한 식이요법으로 혈당이 관리되면 당뇨약 판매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물론 모든 제약회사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정보가 널리 알려지는 걸 반기지 않는 분위기는 있어요. 실제로 제가 이런 방법들을 환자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권하기 시작한 후 당뇨약 처방량이 눈에 띄게 줄었거든요. 환자분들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관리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방법이 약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대신 이 방법으로 혈당이 안정되면 주치의와 상의해서 약물 용량을 조절하는 거죠. 박영애 씨도 처음엔 이제 약을 끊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약은 계속 드시되 혈당이 계속 안정되면 서서히 줄여나가겠습니다. 라고요. 이제 구십칠 퍼센트가 실패하고 삼 퍼센트만 성공하는 결정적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꾸준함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주일 정도 해보고 별 효과가 없네 하면서 포기해버려요. 하지만 이 방법은 최소 이, 삼 주는 꾸준히 해야 몸이 적응하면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박영애 씨도 첫 주에는 큰 변화가 없었어요. 혈당이 오에서 십 정도 낮아진 게 전부였거든요. 이 정도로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박영애 씨, 지금 몸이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고 있는 중이에요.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이 주차부터 변화가 시작되었고 삼 주차부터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던 거예요. 혈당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기 시작했거든요. 성공하는 삼 퍼센트의 사람들은 모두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지 않고 최소 한 달은 꾸준히 지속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가 필요하죠. 이십 분 십오 초에 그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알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고 평생 습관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제 평생 습관으로 만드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성공하는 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특별한 방법이에요.
박영애 씨가 삼 개월째 꾸준히 이 방법을 지속하고 계시는 이유는 작은 성취감을 매일 느끼도록 시스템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박영애 씨는 매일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혈당을 재고 그 수치를 달력에 적으세요. 그리고 전날보다 낮거나 같으면 달력에 동그라미를 그리시고 높으면 X를 그리셨어요. 선생님, 신기한 게 동그라미가 늘어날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마치 게임하는 것 같아요. 박영애 씨의 말씀입니다. 더 중요한 건 가족들의 참여였어요. 박영애 씨 가족들도 함께 이 식초밥을 드시기 시작했거든요. 할머니 혼자 특별한 밥 드시는 것보다 가족 모두 함께 하는 게 좋겠어요 라고 며느리분이 제안하셨다고 해요. 그랬더니 박영애 씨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건강해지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분은 다이어트 효과를 보셨고 손자분은 소화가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식초밥이 아니라 우리 가족 건강밥이에요. 박영애 씨가 웃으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발견이 있었어요. 박영애 씨가 사 개월째부터 보인 놀라운 변화는 단순히 혈당 개선이 아니었어요. 선생님, 요즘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잠도 깊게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박영애 씨의 증언입니다. 실제로 혈당이 안정되니까 전체적인 몸의 컨디션이 좋아진 거예요. 혈당 스파이크가 줄어들면서 피로감도 덜하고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오후만 되면 꾸벅꾸벅 졸렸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활기차게 지낼 수 있어요. 박영애 씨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마지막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 방법을 시작하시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째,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특히 혈당약, 혈압약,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둘째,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식초 대신 레몬을 사용하시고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셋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혈당을 더 자주 체크하세요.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예요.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주일로 판단하지 마시고 최소 한 달은 지속해보세요. 박영애 씨처럼 여러분도 분명히 좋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구십구 퍼센트가 놓치는 치명적 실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틀려도 앞에 모든 노력이 수포가 됩니다. 가장 큰 실수는 바로 완벽주의예요. 많은 분들이 하루라도 빼먹으면 아, 이제 끝났다 하고 아예 포기해버리세요. 하지만 박영애 씨도 처음 한 달 동안 오에서 육 번은 깜빡하셨어요. 선생님, 어제 깜빡하고 그냥 밥을 먹었어요. 이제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하나요?
박영애 씨가 걱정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박영애 씨, 완벽할 필요 없어요. 열 번 중 칠에서 팔 번만 지켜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 실수는 성급함이에요. 일주일 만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니에요. 천천히 변화해 나가는 거죠. 세 번째 실수는 혼자서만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가족들과 함께 하시거나 주변 분들과 정보를 공유하시면 훨씬 쉽게 지속할 수 있어요. 축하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상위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은 중간에 포기했는데 여러분은 해내셨어요. 오늘 배우신 내용을 정리하면 일. 쌀 두 컵에 현미식초 한 큰술의 황금 비율. 이. 삼십 분 불린 후 밥 짓기. 삼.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섭취. 사. 채소 마이너스 단백질 마이너스 밥 순서로 천천히 먹기. 오. 식사 중 물 제한하기. 육. 위가 약하면 레몬즙 대체. 칠. 계피 한 꼬집 추가로 효과 증대. 끝까지 보신 분들만을 위한 마지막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 방법과 함께 매일 발목 돌리기를 십 분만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효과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발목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거든요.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은 늦을 수도 있습니다. 당뇨는 매일 진행되는 질환이니까요. 이 방법은 시작하는 순간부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미루지 마세요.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십 분 후면 벌써 새로운 시작을 하고 계실 거예요. 구독하지 않으면 다음 영상을 놓치실 수도 있고, 그럼 오늘 배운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지 않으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정보를 놓치게 됩니다. 백세동행 가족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세동행과 함께 건강한 백세를 향해 나아가요.